그렇게 화낼 일 아니죠?
<laughs> 오,
어,
오늘 약간 극대노 회차다. 극대노 에이지.
덜덜.
일단 오늘 컨셉은 극대노 에이지로 정했어. 오늘 날 화나게 하지마. 진정할 생각 없으니까. 돼지 새끼한테 왜 밀이 나오는 거야? 밥을 어떻게 처먹었길래, 이거 소화가 어떻게 됐길래. 무슨 밀을 처먹었으면 소화가 돼야지, 돼지고기가 돼야지. 아니 나 영장이한테 따지고 와야겠어. 안 되겠어.
예, 예.
남모님 저 너무 예민해요. 어떻게 해야 되죠? 고민 상담하러 왔어요.
왜 이렇게 그 스트레스가 잔뜩 쌓인 상태로 오셨어요?
시작하자마자 남봉님은 없었던 건 사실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했으면 됐으니까.
예.
근데 씨, 보스 새끼한테 체력 2600 남았는데 데미지 한 대 맞고 죽어가지고 돈 800만원 잃어가지고 개쌍욕먹네. 이 더러운 패시브 때문에 지금 내가 화가 나 있다고요. 지금 이거 패시브 나한테 왜 준 거냐고요. 돈 4천만원 있어도 이거 진짜 개 애매하게 올려야 돼 이거. 내가 중립처럼 세지길래 뭐라길래 이거.
화났어요? 화나셨어요?
근데 그것 때문이 아니에요 사실.
화나셨냐고요?
그 때문이 아니라 이 돼지 새끼 잡았는데 돼지 고기가 안 나와요.
네.
돼지고기를 강화하려면 강화가 안 돼. 이거 돼지를 몇 회차 동안 잡으러 퀘스트를 이지랄로 넣어놓은 거예요. 돼지고기를 잘 나오게 하던가 이거.
혹시 그거 악어님이 직접 해야 하는 퀘스트예요? 그런가?
직접 이거 안 하면 할 게 없어요. 도박을 해야 되던지. 도박하러 갈까요?
아, 도박 한번 하실래요? 이게 스트레스 푸는 데는 도박만큼 좋은 게 없어.
와, 제가 지금 근 2회차 동안 2천만 원 날렸거든요 진짜.
아, 도박하면은 바로 2천만 원 금방 따는 사람이 무슨 그 돼지를 잡고 있나?
아 진짜.
도박기?
도박?
도박기?
도박할까? 1,000만 원 한번 질러? 얼마야?
사실 기분 안 좋을 때는 도박 같은 거 하면서 좀 스트레스 날려주고 그래야 돼.
아, 오늘 토너먼트 어차피 1등 못하잖아. 이거 여러분들 토너먼트 난 준비할 필요가 없어. 중력이 새끼한테 뒤지면 끝이거든. 난 토너먼트 준비 안 해도 돼 얘들아. 난 중력이한테 뒤질 거거든. 중력이가 근데 반 나눠준다 했잖아. 반 나눠주기로 했어. 저 새끼 왜 돼지, 감히 내 돼지를 잡, 미쳤네 이 새끼. 악어왕님께서 지금 돼지를 잡다가 화가 나셨는데 돼지를 스틸한다고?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때 악어님.
네.
악어님이 남들한테는 스트레스가 아닐까?
나 왕이 아니구나. 어? <laughs> 내가 남들한테 스트레스라고?
어.
아, 무슨 소리예요?
그냥 이거는 뭐 사냥터의 깡패가 아니라 날강도 수준인데?
어? 아니 이거 돼지 이거 확률 좀 올려줘. 이거 돼지를 몇십 마리 잡아도 안 나온다니까요. 이거 잘? 한번 확률 봐보세요. 진짜 확률만 알려줘요. 진짜.
확률? 가서 봐봐야겠다.
돼지고기 확률 몇 번지 한번 해봐요. 강화는 이해 운빨이니까. 근데 돼지고기 몇인데요?
에이, 확률 높네. 10%.
지랄하지 마세요. 돼지가 지금 돼지를 늘리던가! 돼지 10마리 잡아야 한 마리 잡을 수 있는 게 10%야.
그러면은 내가 확률 좀 늘려드릴게요. 확률 좀 늘려드릴게. 자, 오케이. 나름 확률 늘렸어요, 방금.
13% 올려놓고 올렸다고 하지 마요.
어?
죽여버린다. 진짜 13%임?
11%.
미친 새끼야.
아니, 일단 늘려드렸잖아요. 이게.
아니 이 돼지 새끼는 자꾸 땅에 박혀있냐고. 아 근데 돼지한테 밀이 왜 나오는 거예요 근데 도대체? 이 새끼 소화 잘못했어요?
아니, 화가 진짜 단단히 나셨구나.
아 왜 이게 나오냐고요. 말이 됐냐고요.
아니, 그, 밀을 돼지한테 주면은 돼지가 번식하지 않을까요?
안 하기만 해봐. 저 미친 잡지 말라니까. 왜 와가지고.
걔는 시민,
울프 중맹시민 아니죠? 그럼 됐어.
아니야, 어차피 나 방금 돼지 한 마리 죽은 걸로밖에 못 봤어.
어 맞지? 그래 돼지 우리 했었는데 감히 어? 감히 여기 오냐고요.
확실해.
<laughs> 예전 악어시민 예전 얘기하지 마!
아버님은 다른 시민들의 스트레스야.
예전 얘기하지 말라고. 뭐 예전 악어시민이야. 난 그 시절 몰라 지금. 어?
아이, 그럼.
저 친구의 속마음. 어, 악어왕님 잘 살아 계시군요. <laughs> 근데 나는 이 돼지 새끼!
<laughs> 도대체 그 무엇이 <laughs> 이렇게 만들었지? 도대체?
이게 마크에이지는 어떤 특정 회차에 폭군이 되는 특별한 계기가 있거든요. 오늘이 그 계기예요. 내가 바로 폭군이 되는 계기.
아, 지금 흑화했구나.
내가 흑화된 계기가 됐어.
누구의 잘못도 아니야. 그저 여기 시스템의 탓이라고 날 이렇게 만든 나에게 왜 좋은 패시브를 얻게 했냐.
아, 그 악어님의 패시브는 사실상 그 도박이랑 그 밀접한 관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
그니까 내 패시브는 결과적으로 좋은 게 맞아 얘들아. 왜 좋냐면 나중엔 돈이 어차피 많아지거든. 아무리 써도 나중엔 돈이 많을 수밖에 없어. 그럼 나중에는 결과적으로 좋은 건 맞아. 근데 지금은 안 좋아! 지금은 안 좋아! 왜냐? 사신수 스킬도 없어가지고 시민한테도 쳐 뒤질 수 있는 이 상황에서 내가 피와 땀으로 돈을 번 걸 20%나 날릴 수 있다고. 근데 애새끼들은 자꾸 죽기 직전에 돈을 빼래. 죽기 직전에 돈 빼는 게 더 힘들어. 돈 빼면 체력 줄어들지, 공격력 줄어들지. 근데 나보고 돈을 자꾸 빼라고 강요하고 있어.
악어님 내가 협청자 쳐내줄게. 도박 한번 할까? 너무 스트레스 받는 상태야 지금.
나한테 난 이미 수저와 포크를, 수저와 젓가락을 쓰고 있는데 발가락으로 포크까지 쓰라는 격이라고.
<laughs>
발가락으로 포크질을 어떻게 해. 두 개 이미 쓰고 있는데. 어?
아, 근데 악어님 근데 돼지고기 그 정도 모았으면 이제 할만하지 않을까?
지랄할래? 지금 같이 가볼래요? <laughs> 지랄하지 마. 야, 만약에 잠깐만, 나 너무 화가 나는데 남봉님 뭐 나 기분 좋게 좀 해주면 안 돼요 진짜로?
기분 좋게?
도박으로 기분 좋게 한번 해주면 내가 진짜 크게 걸어볼게. 아니 작게 걸을게. 남봉님 또 일 생기면 안 되니까.
도박으로 기분 좋게? 근데 악어님이 그냥 도박해도
나 어차피 2천만원 날렸어. 원래 나 6천만원이었는데 지금 3천만원 있다니깐요? 3천 날렸어요 여태까지.
근데 그게 정상 수치인 거 알지?
뭔 소리예요.
어?
제가 딴 건데.
역시. 아, 그럼. 아, 근데 이번에도 못 따라하는 법은 없잖아요.
남봉님 근데 아무것도 안 걸잖아? 아무도 도박하러 안 와. 근데 남봉님 이게 3세판이라는 게 있다?
맞아. 응.
두 번 따면 세 번째는 잃어.
응. 아니, 당신은 세 번 걸어도 세 번 다 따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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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잘 생각해보셈.
아무리 잘 생각해도 이 세계의 악어는 모든 걸 따갔어.
무슨 소립니까?
단 한 번도 <laughs> 나한테 따인 적이 없다고.
나 무기 갑자기 8강 스트레이트로 질러버리고 싶네 그냥.
아, 무기는 무조건 지르면 되지.
파괴권 없이. 아, 그 약간 무의 경지에 들어갔어. 그니까 진짜 무 없는 무, 무소유,
아, 그거, 그, 무아의 경지? 그거 알아.
무아의 경지에. 오타쿠 좋아하잖아 남봉님. 지금 내가 그 오타쿠 상태가 됐다고 지금.
어, 약간 그 천일무봉 그런 느낌? 내가 알지. 어.
맞지. 내가 지금 그 상태가 됐어.
음. 그러면 이제 도박하고 막 강화도 하고 다 해야 돼.
그래, 다 할 수 있지.
음.
남봉님이 뭔가를 만들어 준다면야. 자, 5개가 있다. 5개로 5강 된다?
5개?
어.
아, 그냥 되지.
안 되면 그냥 뭐 한번 걸어봐. 안 돼도 사실 남봉님한테 그런 건 없는데, 사실 남봉님도 배팅 좋아하잖아.
잠깐만.
안 되면 나 도박에 약간 메리트 좀 조금만 달라고. 한 번만, 딱 한 번, 단 한 번
5개?
준다 했으니까 지르고 있어, 남봉짱. 야, 이 새끼야, 이거 성공하지 말라고. <laughs> 야, 너 들어가 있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너 들어가 있어.
빨리 해! 아이, 빨리 해! 아이, 지금 스트레이트 성공각이었는데, 진짜.
아씨. 잠깐만. 이 미친 새끼 돼지고기 여기서 나 부셔지면 진짜. 아, 오늘 극대노 해쳐라. 이거 안 돼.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마지막 해.
오, 30, 3, 3, 35%.
방금 살짝 기분 좋아졌잖아, 그치?
나 오늘 뭔가 안 되는 날인가? 이게 바이오리듬이라는 게 있잖아. 그 사람이 그날 안 되는 날이 있고 되는 날이 있거든?
네.
내가 약간 좀 안 되는 날로 오늘 일어났나봐.
아니, 뭐, 안 되는 날이 있으면 뭐, 그냥 죽어야지.
오늘 왜 모든 일들이 잘 안 풀리는 것 같지? 내가 여기서 근데 도박까지 실패한다? 그리고 홧김에 렉스의 명자까지 강화해서 깨트린다?
근데 이게 전부 다 그거였던 거지.
야,
아이, 렉스면 깨지겠어, 설마. 그리고 하루에 트롤을 그렇게 많이 하면은 사람들도 뭐라 안 할 거야. 이게 다 꿈인가 싶을 거야.
마루야, 쳐 죽자. 왜 여기 왜 이렇게 돌아다니냐.
악어님이 플레이하면서 가장 많이 죽인 시민이 저 마로라는 시민 아닐까?
맞아. 심지어 저 사람이 있는데 내가 항상 왔어. <laughs> 마루야, 어딜 자꾸 가니? 지금쯤이면 악어님이 공간마법사로 가고 있었기 때문에 공간마법사로 타고 이동했겠지? 그럼 지금쯤은 와도 될 거야. 10, 9.
<laughs> 봐봐, 다른 시민의 스트레스가 맞다니까?
방금 저 사람 입장에서 난 안 보였는데 내가 쳐다보고 있으니까 잠깐만이라고 외친 건데 사실 도망갔으면 됐죠? 후. 안녕.
아버님, 얘가 그 돼지고기 강화 잘해.
아저씨.
야, 돼지고기 퍼센트 올리고 개수 늘려달라 해.
아저씨. 돼지고기야. <laughs> 혹시 이거 확률 몇 퍼인데요?
10%.
10%가 그거예요? 혹시 하나 올릴 때마다 10%예요?
아니, 이거 돼지고기 그 하는 거?
네.
50%, 50%, 30%로 바뀌어 나중에.
아, 50, 50, 30, 30, 30. 나 어디서 늦게 온 것 같아.
내 지금 얘 돼지 한 40분 동안 잡고 있는데 안 되거든?
나 데자뷰.
얘 늘려달라고 해 너. 지금 빨리.
아, 돼지 자체를 늘려달라 그럴 거예요, 일단?
예. 왜냐면 너도 나도 퀘스트 못 민다 이거.
그게 맞는 것 같긴 한데. 돼지
얘도 할 거 없어. 돼지 늘려줘야 돼 이거 솔직히.
너무 적은 것 같긴 함. 여기 지금 혼자서 돼지 멸종시키고 있네.
그러면은 제가 진짜 이번에 통 크게 좀 늘려드릴게요.
아니 왜냐면 사람이 많아졌잖아.
돼지.
지금
아, 여기 저,
그러니까
핑맨이 때는 우리가 없었고.
드랍 확률을 진짜 통 크게 늘렸습니다.
드랍 확률을 통 크게 늘렸다고. 어디요?
아니, 우리가 있는 곳 맞아요? <laughs> 우리가 있는 거, 맞아. 돼지 나온다.
먹어 먹어.
얘 잘 나오는데, 이제? 아닌가?
진짜 통 크게 늘렸다.
뭐야, 이제 잘 나온, 아까 저는 처음 잡은 돼지에서 돼지고기 나와가지고 잘 못 느끼고 있거든요. 얼마나 상향된 거예요? 어머님?
진짜 통 커.
원래는 뒤지게 잡아도 없어. 보스 잡고 있네 이미. 하피도 잡혔나?
이 정도면 해볼 만한 것 같은데, 아닌가?
하피 안 잡힌 것 같은데? 돼지 늘렸어?
돼지 개수를 늘린 게 아니라 돼지 나오는 확률을 늘린 것 같아요. 개수는 그대로인 것 같아요.
하피 잡혔어? 산적도 잡혀.
개체수는 늘리면은 티가 나잖아. 제작자한테 걸리면 안 돼.
통크에 15%?
<laughs>
아니 지금 두 명이서 지금 저 찔끔 돼지를 잡으면서.
아이, 그 정도는 통 크다고 할 수가 없지.
와, 여기 밀 나오는 거 봐봐. 이거 옛날에 케이크 어떻게 만들었지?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트리야.
예, 남봉님, 그래서 도박이 안 됐는데, 아, 이 강화가 예상하신 대로 안 돼요. 이게
저는 그 4강까지 하게 해드렸어요.
혜택을 주신다고 들었습니다. 상황까지?
4강까지 제가 되게끔 만들어 드린 거예요, 방금 사기.
개소리 하지 마세요. 그 4강이 어떻게 네가 되게 한 거예요. 제가 한 거지.
<laughs> 아,
제가 피와 땀으로 지금 돼지를 잡아가지고 한 거지 왜 네가 한
어허,
나 한번
거예요.
어허.
해보고 와야지.
그쵸?
아버님, 여태 4강 간 적 없잖아요. 있어요?
없죠?
그거 내가 방금 해준 거라니까, 그거.
아버님 이게 기도가 부족해서 그래요. 이게 <laughs> 아버님 이게 간접 체험이야.
기도가?
내가 간접 체험이야.
예, 남봉님, 제가 꽃도박으로 땄잖아요 한번. 예?
네.
꽃도박 말고 다른 도박에 혜택 한번 줍시다.
다른 도박 혜택? 아, 그럼 숫자 도박 내가
그거 만약에 제가 잘못해서 연기 또 봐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나 그냥 작살이야.
잠깐만.
나 뭐 1,000만 원 걸어도 마이너 3천만 원 잃을 수도 있어 그냥.
아, 숫자 도박 그러면은 제가 숫자 도박 플러스 1점.
플러스 1점. 오케이.
그 정도 혜택은 줄 수 있어.
1점.
음?
누가 4점 그거 사기만 안 치면은. 이 사기구나.
맞지? 사기 안 치지. 누가 사기를 쳐요, 남봉님.
아, 그러셨구나.
걔 뭐지? 잠시만요. 어야, 참 다녀와야 되겠다.
아, 돼지고기 이 새끼는 왜 안 될까요? 여러분들 시민분들한테 갔다 와야겠다. 잠깐만요, 금방 올게요. 시민분들 돼지 좀 잡아주실래요? 한 방에 잡을 수 있는 사람.
돼지요?
400짜리 데미지.
한 방은
한 방은 이 유적만 깨면 될 것 같은데.
어,
아, 유적 일단 깨고 계세요. 유적 깨고 계시던 중이면.
네네네. 네네.
잠깐만. 아, 근데 이거 만들기 와가지고 어차피 시민하다 이거 못 잡을 것 같기도 하고. 너 왜 자꾸 나 따라다녀? 따라다니면 좋지 사실. 고맙다. 생각해보니까 고마워.
저기요.
죽어준다면야 뭐 사실. 오케이, 정신님. 오, 좀만 잡고 계세요. 금방 올게요.
냉.
감독님도 왔네. 그거 한 명만 잡으면 돼요 거기.
오케이.
아, 맞아. 대장장이 레벨 올려야 된다는데 대장장이 레벨 최선을 다해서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정신이 형 한 방이 되네.
그 광물을 갈아 넣어야 돼요.
아, 광물 없애야 돼요. 갈려요 그게?
네, 돌멩이나 크리스탈 이런 거를 갈아갖고 경험치로 만드는 거예요.
아씨, 그 작업도 해야 되네 나중에.
네네.
올려야 돼 어떻게 해서든.
지금 17레벨이고, 6회 되려면.
근데 가능할라나?
네.
좀 힘들 것 같은데.
도박장. 네, 남몽님.
오셨어요, 사장님?
예예예.
그래서 그 얼마 생각하셨어요?
네?
응?
네?
잠깐만. 이거 뭔가 바뀌었다?
뭐가요? 이거 점수 바뀌었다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4점 어디 갔음?
4점이 어디 있었어요, 이 사기꾼아!
4점 있었어요.
없었어, 이 사기꾼아! 한소가.
맞음?
네.
아, 형!
응.
내가 또 단검 구해왔어.
자, 준비되셨죠?
뭐야, 형 도박 중이야?
얼마?
1,000만 원, 1,000만 원만 질르게.
형 그 지르면 말해.
1,000만 원?
나 단검 구했어. 그 힘의 수문장에 견고한 단검.
아버님, 근데 1,000만 원으로는 오늘 잃은 금액들 다 못 메꿔.
아씨, 마이너스 5배 뜨면 어떻게 해요, 저?
형,
아니, 절대 안 떠, 절대 안 떠. 왜냐면은 이미 1점이 보장돼 있잖아.
여기 혹시, 아, 여기
근데 이거 잡았을 때 하나도 안 나오겠어?
파산 신청하고 나 감옥 갈 거임.
아니, 진짜 절대 안 나와. 내가 1점 보장했잖아, 지금. 그치?
아, 마이너스 5배 뜨, 아, 그냥 이러면 감옥 가야겠다.
혹시
잠깐만, 다 걸고. 아씨.
이 돼지고기 멸종 당한 것 같은데, 돼지고기가 아버님 2명이었잖아요. 4명으로 늘었어요, 여기.
야, 진짜 올인 가자, 그냥. 잃는다고 생각하고 하자. 야, 돈 잃을 거면 아예 처음부터 시작하자.
아,
만드가 뭐라고?
<laughs> 나갔어.
무의 상태로 다시 하자.
와, 미친! 이거 맞냐? 잠깐만, 아버지, 잠시만. 3천만 원이지?
아, 이거 따도 뭐 그렇게 안 돼요. 본전 되는 거야, 본전.
잠깐만. 아니, 3천만 원에서 10점 이상 나오면 본전이, 어딜 봐서 이게 본전이야, 이 사람아.
아, 개소리예요. 안 떠요, 절대.
그리고 지금 오늘의 스트레스상, 당신 성격상, 이거 만약 최소 2배 이상 나오잖아? 그거 묻고 어디 갈 수도 있어, 이거, 씨. 아, 잠깐만. 만맨! 오케이.
아, 첫 도전에 될 것 같다는 느낌이 확 왔는데 그러면 방송상 재미없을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이거 몇 번 몇 번 계속 연습하자. 연습으로 약간 흐름 잡아야 돼. 흐름을 잡아야 돼. 흐름 느끼자.
흐름을 잡아봐.
자, 연습할게요, 계속.
오케이.
연습. 와, 씨, 미친.
와!
와, 미친.
와! 3점 하나 나왔지?
연습.
와.
어? 4점.
어?
어? 이거 패치했죠?
아니야. 잠깐만. 한번 검사해볼게요.
나 죽이려는 패치한 거죠, 이거.
아니야. 패치 안 됐어.
패치한 거 같은데? <laughs>
아, 아니야. 패치 안 됐어.
오케이. 건들지 마. 세 번. 이래도 6인데? 6. 네 번째. 5? 실화라는데 이거? 실화라고? 자빠졌네. 실화에 맞아요, 남봉님.
어? 아니, 이건 나랑 관련 없는 거잖아.
잠깐만, 이거 3, 4,
<laughs> 뭐야. 오, 네 개 떴어, 네 개. 아이!
6, 8.
이거 확률 좋네.
그래도 8점.
그리고, 그럼 내가 플러스 1점 해주면은 9점 해가지고 2배였네.
아, 근데 이게 지금 5번, 4번 만에 된 거잖아.
아, 까비.
어?
<coughs>
2, 2, 3, 6. 오, 10인데 방금?
뭐야? 아버님, 이거 삽가능, 삽가능. 뭐야?
4, 6, 7점, 7점이면 이거 꽝이에요. 날라감. 확률 너무 안 좋은데? 4, 5,
근데 이건 내가 만들 수 없는 부분이야, 아버님.
3, 6, 7. 자, 상향은 안 되고 할지 말지를 정해야지. 2, 8, 팡, 2, 4.
느낌 오지 않아, 슬슬?
아니야, 아직 느낌 안 와. 느낌 올 때까지 좀 할게요.
오케이. 아, 왜 이렇게 불안하냐.
나 두 번째 질를게요.
오케이.
자, 두 번째 도전 갑니다. 두 번째 갑니다. 첫 번째 연습, 두 번째 도전. 3천만원 걸려 있습니다. 1. 저것도 딴 거 같다. 기도. 제발. 제발.